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3장입니다. 신약성경 117쪽 누가복음 13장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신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집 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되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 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여기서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세상에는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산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역시 실상은 그 모든 생각과 삶의 방식이 세상의 가치, 인간적 판단을 따라 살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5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하는 내용입니다. 본문 1절과 2절, 1절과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멘. 빌라도는 예수님 당시에 총독이었습니다. 로마 황제의 신임을 받아서 유대 지역에 파견된 권력을 가진 대단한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빌라도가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갈릴리 지역에서 한 3천여 명, 이 요세푸스라고 하는 역사가에 의하면 한 3천 명 정도가 죽었다. 혹은 또 다른 기록에 의하면 더 많은 사람이 죽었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갈릴리 사람들이 빌라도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찌 보면 엄청난 사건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정말 억울한 죽임을 당했는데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런 큰 일을 당하면 그 사람들이 무슨 잘못을 해서 무슨 죄를 지어서 저렇게 끔찍한 죽임을 당했는가. 어떤 학살의 현장 아니면 사건 사고가 일어날 때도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지요. 그런 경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질병에 걸리면, 특별히 불치병 같은 거 걸리면 무슨 천벌을 받아서 저렇게 고통을 당하는가, 지레짐작한다고 하는 것이죠. 일반적인 일이 아닌 어떤 특별한 일이, 사건, 사고, 질병 이런 일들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나타나게 될 때에 너무나도 쉽게 자기 입장에서 죄를 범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심판을 받아서 저렇게 되었는가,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다고 하는 거죠. 당시 유대 사람들만 그런 건 아니죠. 오늘날도 보면 우리 주변에 크고 작은 일이 일어날 때 다른 사람들의 일에 대해서 쉽게 판단하거나 정죄할 때가 있고 또 무관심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일어나는 일 가운데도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면 내가 무슨 천벌을 받아서 이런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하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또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18명이 죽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실로암 망대는 예루살렘 동남쪽에 있었던 그런 망대인데 빌라도 때에 어떤 수로 공사를 하다가 이 실로암 망대가 무너졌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때도 역시 사람들이 비슷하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반복해서 두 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본문 3절 그리고 5절, 3절과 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5절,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지금 이 사건 사고 속에서 회개하라 말씀하세요. 회개하라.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죽음이라는 것이 근본적으로 죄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세상 가치와 자기 욕망과 탐욕에 따라 사는 그 삶으로 인하여서 이 땅의 모두에게 죽음이 왔다, 사망이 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이 회개해야 될 대상이다, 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할 것이다. 다른 말로 말하면 무슨 말씀입니까? 회개하면 살 길이 있다. 회개하면 구원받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 처음 시작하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것은 어느 특정한 사람만 들어야 될 말씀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다 들어야 될 말씀이죠. 왜 그렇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크고 작은 문제가 있고 또 크고 작은 죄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적 시각과 인간적 판단으로 함부로 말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이 죄인이고 나 자신이 회개해야 될 대상이라 하는 것을 분명하게 봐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 안에 정죄함이 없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 죄에 대한 심판과 멸망을 십자가에서 이미 다 담당하셨으므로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이 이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갈 뿐만 아니라 아직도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를 믿지 못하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육체적 죽음, 육체적 사망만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회개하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 멸망, 근본적 죽음을 말씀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나 회개하면 소망이 있어요. 회개하면 사는 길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6절부터 9절까지는 포도원 밭에 이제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나무에 열매가 맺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이것을 잘라내 버리겠다 할 때에 한 해만 더, 한 해만 더 기회를 달라고 그렇게 간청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1절과 5절, 1절에서 5절까지 내용의 연장선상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3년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기간 동안 우리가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기회가 영원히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겸손한 마음으로 기회가 있을 때에 복음을 듣고 하나님 뜻에 따라 사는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요, 또 하나님 나라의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간혹 전도하다 보면 저는 뭐 한 70, 80까지는 내 마음대로 살다가 이제 세상을 떠나기 직전 그 즈음에 교회 나가겠습니다. 예수 믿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게 자기 마음대로 되냐 말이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이 3년 혹은 4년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일시적 한정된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있을 때 잘 해야 되는 거죠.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아직 기회가 있을 때. 복음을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이 언제까지 살아있을지, 나의 가족들이 언제까지 머무를지 아무도 몰라요. 한 번은 D.L. 무디가 전도를 열심히 하기 전에 어느 곳에 가서 잠을 자는데 그 옆방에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좀 전하고 싶은데 내일 해야지, 내일. 오늘 늦었으니 내일 해야지 그랬는데 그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그때 충격을 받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내일은 없을 수도 있구나. 내일은 없을 수도 있구나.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살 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 후에 결단하고 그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음 전도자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10절부터 17절까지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18년 동안이나 귀신에 들려서 시달리고 고통당하고 또 허리가 꼬부라져서 참 너무나 힘들게 살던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을 고쳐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가 안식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본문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보셨다 하는 내용이 나온대요. 먼저 11절과 12절, 11절, 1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아멘. 예수께서 보시고 보시고, 저는 이 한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보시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셨다는 말일까? 그냥 육신의 눈으로 보셨다는 말일까? 그 이상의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지금 18년 동안 그 기나긴 세월 동안 귀신에 시달리면서 고통당하고 또 육신적으로도 허리가 꼬부라져서 정말 힘들게 불편하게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그 여인을 어떻게 어떠한 시선으로 보셨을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원래 긍휼히 여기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요, 창자가 끊어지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여자를 바라볼 때 긍휼히 여기는 그런 눈으로 보셨어요. 아픈 마음으로, 창자가 끊어지는 그런 심정으로 그 여인의 아픔에 동참하신 것이죠. 그리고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실 때에 이 여자의 그 질병이 고쳐졌다, 고침을 받았다 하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을 가지고 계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면 18년 동안 고통당하던 이 여인도 고칠 수 있는 전능하신 주님이시잖아요. 그런데 그 광경을 보고 있던 회당장이 분노합니다. 분노해요. 자, 본문 14절 말씀 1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아멘. 회당장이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서 말했다. 좀 잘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사람이 지금 18년 동안 고통당하던 그 여자가 고침을 받았다고 한다면 내 가족이 아니라도 정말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정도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무지하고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영적으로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이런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지고 겸손해지고 주님의 시선을 갖는 게 중요해요. 보는 눈이 다르잖아요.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긍휼의 눈으로 창자가 끊어지는 그러한 아픔으로 그 여인에 동참하셨는데, 그리고 고쳐주셨는데, 이 회당장은 이 여인을 위해서 하는 게 아무것도 없으면서 오히려 고침받았는데 기뻐하지는 못하고 분노하고 있는 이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게 분낸 것이죠? 안식일에 그 일을 했다고요. 안식일에. 안식일이 도대체 뭔데요? 안식일이 무엇이기에 안식일의 주인이 여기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분을 내냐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가 소나 양 안식일에도 물 먹이지 않느냐? 그 매에 있는 거 풀어가지고 물 먹이지 않느냐? 자기 짐승은 자기 재산이라고 그 물 먹여주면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 여자가 매여 있는 데서 내가 고쳐줬는데 그 기쁨에 동참하지 못하느냐. 어리석은 것을 말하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이 죄 가운데서 놓이고 또 고통 가운데 놓일 때 기뻐할 수 있고 그 기쁨을 우리가 함께 누리기 위해서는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긍휼의 눈으로 다른 사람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죄 가운데 매여서 비참하게 살아가던 저 여러분들, 아무런 소망도 없이 살아가던 우리를 풀어주시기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서 고난 당하시고 생명을 내어 놓으셨잖아요. 사람 살리는 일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 저기 우리 바닷가에서도 배가 침몰되어서 몇 명이 구조는 됐습니다만은 또 안타까운 희생의 소식이 있고, 또 튀르키예에서 지진이 나서 많은 사람 죽고 있잖아요. 죽어가는 건 고통스러운 일이고 살리는 게 우리에게 기쁨이요 소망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사람 살릴 때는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육신의 생명을 살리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영혼을 살리는 일을 우리가 감당할 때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시선이 없으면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살릴 때 때로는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삶도 희생할 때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쓰라 말씀하셨어요. 자, 본문 24절 말씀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한 자가 많으리라. 아멘. 구원의 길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돼요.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나 쉬운 길, 편한 길, 십자가 없는 그런 길을 가려고 하기 때문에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한다. 그러나 회개하면 살 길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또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18년 된 이 질병 가운데 귀신에 시달리던 여인을 긍휼히 여기시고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셨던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긍휼의 시선으로 봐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희생도 할 줄 알고 살리는 일에 힘쓸 수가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쓰셔서 저 여러분들이 정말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가치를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며 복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치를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되, 특별히 예수님과 같이 긍휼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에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면 살 길이 있는 거죠. 우리도 회개함으로 구원받았고 또 이제 하나님 나라의 소망 가운데 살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또한 예수님의 시선으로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가야 됩니다. 회당장의 시선으로 보고 살아가면 계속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러면 기뻐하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 하셨는데 넓은 길, 편한 길, 쉬운 길, 화려한 길, 세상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십자가의 길로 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목포 앞바다에서 또 선박이 좌초돼서 많은 인명이 또 피해를 입었는데 정말 이 모든 사고가 잘 수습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유가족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튀르키예에서 또 큰 지진이 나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또 지금도 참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 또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일까지 우리 아동부 겨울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군 복무 중인 청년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시고 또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천국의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로 담대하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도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예수님 믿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시고 아버지 저들을 긍휼히 여기는 예수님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18년 동안 질병으로 귀신에 시달렸던 여인들, 긍휼히 여기시고 그의 질병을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만이 우리의 육적 질병뿐만 아니라 영적인 질병, 영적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구원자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하나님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판단하지 말게 하시고 정죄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회당장이 그 놀라운 현장에 있으면서도 오히려 분노하며 기쁨에 동참하지 못하는, 그리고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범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교만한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에 긍휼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붙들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힘쓰라고 말씀하셨사온데, 하나님 아버지, 넓은 길, 넓은 문으로, 쉬운 길로, 아버지여 화려한 길로 나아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묵묵히 먼저 가셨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또 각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